얼마나 월드컵? 아니야, 목이 그렇게 상태가 좋지 않아서. <laughs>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한번 찾아봐야겠다. 좀 약간 찍먹할 수 있는 거. 뭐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? 협청자 월드컵? 아니야. <laughs> 뭐야? 약간 흥미가 가는 거 하나 찾았는데 기다려봐. 어... 얼마나 월드컵? 아니야, 목이 그렇게 상태가 좋지 않아서. 제가 거다이맥스를 알지 못하거든요? 왜냐면 그걸 안 봤어요. 저는 제 마음은 디아루가 펄기아 시대에 갇혀있기 때문에. 다크라이가 하프 연주해갖고 아르세우스의 마음을 울려갖고인가? 아닌가? 펄기아랑 디아루가 진정시켜갖고 막 그 이상한 하프, 거대 하프 날개 펼치면서 으 샹젤리제 하면서 끝나는 극장판에서 마음이 멈춰있기 때문에 뭔지 모르는데 뭔가 포켓몬이 멋있어 보여갖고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아, 삼십이 강. 거다이맥스 두랄루돈, 거다이맥스 잠만보. 이건 뭐야? <laughs> 고, 고층 빌딩인데? <laughs> 아, 고층 빌딩 대 어 약간 자연 경관. 이게 뭐지? 애들이 왜 이렇게 변하는 거야? 이제 집값 문제 때문에 얘네들이 막 그 이동식 형태로 거주지로 변한 거예요? 그 원피스에 그런 거 있잖아. 막 성성 열매인가 안에 들어가고 막 살고 그런 건데 얘네들도 그런 효과야? 건물로 변해갖고 여기서 살아? 이제 배틀을 안 해? 누가 약간 거주 지역이 더 만족도가 높은가 이런 걸로 배틀하는 거야? 여기서 열 명 뽑고 여기서 열 명 뽑아갖고 시골이 좋은가 도시가 좋은가 해갖고 막 그렇게 대결하는 거라고? 어, 그래? 근데 뭐 얘는 뭐 이상한, 이거 포켓몬이야? 두랄루돈이 뭐야? 두랄? 어, 일단 잠만보는 아니까 얘는 얘가 좀 더. 근데 불길해. 왜, 왜 이러지? 이거 아 이게 특징인가 봐. 거다이맥스의 이 세 개 떠있는 도깨비불 막 영혼의 힘을 끌어다 쓰는 건가? 모르겠는데 얘가 좀 더 저는 자연지형 경관이 좀 이쁘네요. 잠만보 하겠습니다. 뭐 대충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골랐지. 거다이맥스 버터플, 거다이맥스 킹크랩. 뭐야? 버터플이 이렇게 변하는 거야? 날개가 이뻐지네. 근데 몸체는 왜 안 이뻐져? <laughs> 옷이 날개네. 날개가 날개. 오, 역시 날개가 날개네. 날개가 이쁘니까 좀 이뻐 보이긴 한다. 거다이맥스 킹크랩? 뭐야 이거? 뭐 이상한 뭐 가슴 드릴을 뭐 이렇게 크게 왜 이렇게 된 거지? 배에도 따개비 엄청 많이 붙어있으면 이렇게 되는 건데 얘도 개 배딱지가 너무 커갖고 막 따개비도 이렇게 달라달라 달라붙은 건가? 아, 개 거품이라고? 개 거품을 저렇게 물었어? 개 거품을 널 무슨 이 정도로 문 거다 하면서 얼마나 화나, 화났다고? 아, 이 정도 화나야 거다이맥스 할 수 있는 거구나. 근데 버터플이 이쁘네. 거다이맥스 고릴타, 거다이맥스 대왕끼리동? <laughs> 이거 대왕 대왕끼리동이 뭐야? 라면 이름 아니야? 대왕 대왕끼리동 하나 끼리동, 대왕끼리동 하나 끼리동. 그거 있잖아, 그 뭐지, 볶음우동인가? 아, 그거 라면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. 그 라면 이름 뭐더라? 튀김우동? 아, 튀김우동인가? 야끼동? 생생 아 생생우동? 그런 거 아니야?
코끼리인가 보네. 야, 특이하게 생겼다. 뭐 코가 이렇게 크냐? 모아이 석상에 코 합쳐둔 것 같은데? 고릴타? 고릴라가 아닌가? 뭐 고릴라가 드럼을 치는 것 같아. 다다다다닥. 근데 거다이맥스 폼이랑 둘째치고 그냥 대왕끼리동이라는 이름이 되게 마음에 든다. <laughs> 이건 뭐야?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치즈 분수대 아니야? 치즈 분수대? <laughs> 이거 위에 치즈 같은 거 부어고 치즈 소스 부어 먹는 것 같은데? 얘는 초콜릿 퐁듀. 얘 둘이 쌍으로 뷔페에 갖다 두면 되겠다. <laughs> 이미 빼빼로 누가 찍어 먹어놨는데? <laughs> 더 파티 갖다 놓자고? 어우, 호텔 뷔페 같은 데서 콜라보 하잖아요. 막 다른 업체랑 포켓몬이랑 콜라보 해갖고 막 인텔리레온 모양 치즈 분수 빙빙빙 돌아가면서 찍어 먹으면 개꿀맛. 이거 애들도 와 인텔리레온이다, 와 거다이맥스 와 모습 너무 멋있어 하면서 거기 가서 막 소스 부먹 찍어 먹고 하면 개꿀맛. 재밌고 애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고 장사가 잘 돼갖고 돈 많은 어른도 좋아하고. 아 근데 얘가 약간 드래곤이라서 좀 마음에 드는데 얘도 드래곤 같아. 뱀장어인가? 모르겠네. 오, 치즈 분수 궁금해. 거다이맥스 갈가부기. 갈가부기? 나는 꼬부기밖에 모르는데 어디를 부기 전에 어? 근본 부기 전에 이 무슨 갈가부기야. 갈가부기는. <laughs> 거다이맥스 하면 다야? 거다이맥스 우라오스. 우라오스? 그 우라노스 아니에요? 우라노스? 그거 있잖아, 그 별자리인가? 얘가 근데 얘는 거다이맥스가 거, 크기만 큰 건가? 얘는 멋있는데? 근데 근본 격투 포켓몬은 루카리오다. 얘가 좀 더 멋있네. 거다이맥스 리자몽. 우와 뭐야? 배 개통통 튀어나와 있어. <laughs> 근데 좀 멋있다. 오롱털? 얘 왜 이렇게 포켓몬 맞아? 막 최종 악당 비주얼인데? 얘 뭔데? 진화 전 모습이 있어? 진화 전 모습이 뭔데? 야, 진화 전도 이상해. 포켓몬 아닌 것 같은데? 얘 포켓몬이라고 이게? 디지몬에 나올 것 같이 생겼어. 디지몬의 그 뭐지? 옛날에 워그레이몬이랑 메탈 가루몬이 합쳐갖고 한 그 보스몸 잡을 때 나왔던 핵 폭발시켜갖고 발사하는 디지몬이 있었거든요. 막 궁극체? 그래갖고 합체하기 전에 있었던 개 닮았어. <laughs> 난, 난, 난 리자몽 할래. 거다이맥스 냐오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바디필로우 아니에요? 거다이맥스 바디필로우인데? <laughs> 아니 이런 게 트렌드인가? 얘가 이거 불이 본체인가? 얘는 그 동충하초 같은 거예요? 얘, 얘는 본 얘가 본체예요? 위가 본체라고? 얘는 뭔데 그러면? 아 공이라고? 아 토끼라고? 얘가 토끼야? 얘는 피닉스인데 토끼가 이겨? 아 염버니 진화라고? 나 염버니는 알아. 이름이 <laughs> 특이해갖고 알았어. 디지몬에서 그 빨간색이랑 뭐랑 합체 진화하면 이렇게 되는 애 있거든. 기다려봐. <laughs> 기다려봐. 얘 얘 얘. <laughs> 얘 아니야? 얘랑 얘랑 개똑 디자인 개똑같은데.
<laughs> 얘 아니야? 아 근데 얘가 좀 더 멋있긴 하네. 뭔가 귀여워. 뭔가 피닉스 가면 같은 거 쓰고 있는 것 같아. 멋있네. 뭐야 거북왕 왜 이래? 무슨 뭐지? 함대 됐어 함대. 사이버 시대에 맞춰갖고 막 유비쿼터스스러워졌는데? 옛날에 그냥 대포 써더니 시대가 발전하면서 막 이상한 이런 기기들 갖고 온 건가? 아 뭔가 뭐 대전쟁용 무기야? 아 내가 생각한 거북왕은 아니런데. <laughs> 거대맥스 다 태우지네. 왜 다 태우지네야? 여기 다 사람이 다 탈 수 있다는 건가? 다 태우지네. 와 지네 등 뒤에 다 태우지네? <laughs> 이 지네 등에는 다 태우지네. <laughs> 진화전이 태우지네야? 걔는 다 못 태우는 거지. 좀 작으니까 커졌더니 어 다 태워지네. <laughs> 그래도 나는 거북왕이 좋아. 거북왕 타락했어도 귀여워. 거다이맥스 피카츄. 아니 피카츄도 이렇게 귀엽게 만들고? 뭐지? 그냥 다른 캐릭터를 차별하는 건가? 얘는 빵실빵실 귀엽게 크기만 키워두고 막 꼬리도 이쁘게 해두고 다른 애들은 왜 그렇게 만들었지? 거다이맥스 우라오스 아까 있었던 앤데? 얘는 왜 빨간색이야? 일격의 태세. 아까 그건 뭐였어요? 반격의 태세였나? 얘는 왜 모양이 다르지? 아 연격의 태세. 연격과 일격? 일격이 더 강한 거 아니야? 연격은 짭짭짭 날려갖고 막 여러 번 때려고 때리는 거면 일격은 턴 하면서 막 한 방 때리는 거 아니야? 하지만 피카츄 너무 귀여워. 거다이맥스 이브이. 이브이도 귀엽네? 봉실봉실해졌네? 아니 뭐지? 그냥 상대적인 귀여움을 위해서 다른 애들을 이상하게 만드는 거야? 닌텐도사의 전략 포인트 이해하지 못하겠어. 멜메탈! 얘는 뭐야? 얘는 왜 이렇게 멋있냐? 얘는 그 아까 뭐지? 뭐 호롱털인가? 얘랑 걔랑 싸우는 스토리 아니에요 혹시? 얘가 그 정의의 편이고 걔가 나쁜 편이하고 막 닌텐도 스토리가 혹시 걔네들이 싸우는 게 최종 엔딩 국막 아닌가? 이브이보다 멜메탈이 나은데? 그나마 좀 거다이맥스 중에 잘한 것 같은데? 아머까오. 와 뭐야? 까마귀인가? 까오. 뭐 비율도 괜찮고 뭐 갑옷스러운 이런 느낌도 좋고 눈이 얘는 검은색이니까 막 이렇게 막 이상한 검은색에 빨간색도 해도 귀여운데 얘는 뭐야? 얘는 뭐임? <laughs> 이게 트렌드예요? 내가 내 감성이 <laughs> 요즘 이런 게 유행이야? 포켓몬 디자인 인플레가 일어났나? 막 파워 인플레가 아니라 막 디자인 인플레가 일어난 것 같아. 이게 왜 이래 얘들? 이거 이, 이 감성이 이해가 안 가. 약간 근데 잘하는 애들이 있어갖고 오히려 이상해. 이올브? 원래 진화종이 어떻게 생긴 거지? 이거는 좀 멋있는데? 핫삼 같고 괜찮은데? 얘 최종 진화는 괜찮은데 얘, 얘는 왜 이래? 갑자기 내가 <laughs> 우리 이올브 하면서 막 얘도 처음부터 키웠을 거 아니야? 아, 여기 있네. 우리 두루지벌레 하면서 아이 귀여워 하면서 키우다가 어? 레돈벌레 됐다! 야 이제 진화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올브 되고 와 진짜 멋있어! 역시 핫삼보다는 이올브지 하면서 열심히 키웠는데 무슨 항공 병기 돼갖고 날아다니면 내가 트레이너면 충격받아갖고 <laughs> 같이 지금 못 다닐 것 같은데? 이상해 꽃! 이상해 꽃 왜 이렇게 됐어? 이상해 꽃! 이상해 꽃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뭐지? 이상해 꽃 성장이 이상해. 처음에 열심히 이제 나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늠름한 사춘기를 겪고 조금 혼돈을 겪긴 했지만은 이상해 꽃이 됐는데 갑자기 막 날백수 됐어. 엄마 취업할 거라고요. 아씨 방문 좀 맘대로 열지 마.
우리 이상해씨 옛날에 어릴 때 진짜 똘망똘망하고 청소년기도 잘 보내고 늠름한 청년이었는데 갑자기 에이, 엄마 알아서 할 거라고요 하면서 눈도 뭐 이상하게 개슴츠레하게 떠갖고. <laughs> 야, 팬텀 뭐야 이거 귀엽다. <laughs> 대왕 끼리동 하나 끼리동. <laughs> 아, 나 라프라스보다 얘가 마음에 드는데. <laughs> 대왕 끼리동. 리자몽 거북아 와 근본. 와 이렇게 둘이 붙이니까 개멋있는데? 역시 라이벌 적수가 옆에 있어야 돼. 단독으로 봤을 땐 뭔가 좀 과하지 않나 했더니 이 과함 불과 함께 보니까 이 과함과 과함이 함께 하면서 뭔가 좀 조화로움을 이루는. 어, 멋있어. 리자몽이 더 멋있어. 배가 통통해서 귀여워. <laughs> 아 대왕 끼리동 <laughs> 치즈분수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? 에이스번, 리자몽 뭐 이런 게 인기가 많나 보네. 멋있게 생겼어. 우라오스 우라오스, 피카츄, 멜메탈, 인텔리레온. 와 인텔리레온 인기 많네. 우리 끼리동 몇 등이냐? 끼리동 끼리동 어딨어? 우리 끼리동 뒤에서 이 등이야. 꼴찌는 안 했네. 대왕 끼리동 하나 끼리동 이름이 되게 재밌는데. 대왕 끼리동 하나 끼리동 뭔가 약간 운석 진화 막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뭐 성능이고 나발이고 제가 마음에 드는 거 골랐습니다. 여러분들 알아서 고르세요. 야 그거 노래 듣자. 이거 포켓몬 엄청 유명한 노래임. 막 주제곡으로 나온 거? 포켓몬 노래 치면 나와요. 가차? 어 잠시만! 얘 걔잖아. 그 우동치리동? <laughs> 아 에이스번 에이스번. 어 뭐야 뭐야 이게 스킬이네. 개멋있는데? 애들 좋아할만. 완전 멋있다. 야, 완전 멋있는데? 아니 거다이맥스 이렇게 멋있는 연출이었어요? 이렇게 멋있는 애들이었어? 근데 아까 사진은 왜 그렇게 포토제닉을 이상하게 찍었대? 애니메이션으로 연출 딱 했어야지. 대, 대왕 끼리동 하나 끼리동. 야 이거 올리면은 포켓몬 팬들 화내진 않겠지? 아, 모르겠다. 나 포켓몬 사랑해 지우짱.
이슬이짱, 웅이짱, 김바짱, 로켓단짱, 포켓몬 사랑해, 아르세우스짱.
대왕 끼리동짱! 이거 최신 버전 애잖아. 대왕 끼리동짱! 에이스번짱! 치즈분수짱! 걔 이름 뭐지? 아 인텔리레온. 이름이 너무 어렵잖아. 인텔이야? 암들이 레온은 없냐?